본인 이름 쓰고.
가맹 전명의 본인 이름.
아니 가맹 전명이 어디가 있냐고.
이제 자, 자 다시 그러면 다시 나가서
안 나오는데.
아니, 스톱. 여기서 가, 대기 대기 대기.
아, 대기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여기 어플이 요 메뉴 요거 뜬 거 있거든요. 요게 이제 미사랑 의료 그거예요.
요, 요, 요거
그다음에 뭐 가맹
전명 있어가지고 헷갈리네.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제 시작할 거예요. 이제.
마이페이지 가맹 전명을 넣어야 나 마이페이지 들어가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가맹 전명이 어디서?
아야 기다려봐. 가맹 본인 요거 때문에 조금 기다려. 옆으로 나가 나가 그다음에 허용 누르고 허용 누르고. 응, 됐어. 이 상태에서 이제 홈페이지 홈 화면 안 뜬 사람 이거 다 떠 있죠?
미안해요.
이거 이거?
근데 이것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어, 이거 이거.
네, 네, 다 떠요.
다 떠 있죠?
여기 봐봐.
네.
그, 그걸 찍게 일로 주셔. 응.
그다음에
응, 응. 됐어.
제일 왼쪽 위에 삼색선.
네.
제일 왼쪽에 왼, 왼쪽 상단입니다.
오케이.
왼쪽 상단. 삼, 사, 짝대기 세 개 들어갔습니다.
네, 거기서 잠깐만요. 나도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 삼색선에서 회원가입하기.
아니 잠깐 기다리세요.
하면서 봐.
우리 유희덕 목사님도 이게 지금 처음 하는 부분이어서.
떴을 때 나 보여준 거 가맹점명 나온 거 백재서 목사님.
백혜수 목사님.
백혜수 목사님 아까 가맹점명 나온 거 그거 어디 들어갔을 때 나왔어요? 가맹점명.
아까 나는 그냥 나왔는데 첫 번에 그냥 나왔는데.
그러니까 원래 그는 그냥 나와 원칙이거든.
네.
다시 한번 원위치를 해서 해보세요. 다시 한번 거꾸로. 아, 동의 누르고 내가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줘봐.
잠깐만. 그러면 해, 회원 가입한 다음에 동의 누르고.
이쪽으로 보여, 보여줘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야, 여기 보여줘야 된대 여기.
아, 아, 그게 아니고 이거는 일반 회원 가입인데.
사람이 우아하게 많아.
삼색선 들어가서 가맹점명. 이 카드가 아무 상관없어요. 카드 쓰는 거 아니에요. 계좌, 계좌만 있으면 돼. 계좌. 자기 계좌. 예.
계좌번호를 다 입력하랬잖아. 입력하라는 거지.
그래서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일단 목사님 먼저 해볼게요.
내 번호를 본인이 썼어?
계좌번호 입력하는 거죠, 그냥.
아니, 여기 자동으로 떠요.
삼색선
에, 회원가입하기 클릭해 보세요.
회원가입.
예, 회원, 회원가입에 클릭하면 동의, 동의, 동의 눌러줘.
네. 동의.
동의, 동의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여러분 핸드폰 번호 자동 뜨죠?
네.
이게 아이디, 아이디고 여러분의 추천 모집인은 이제 임준 목사님이 되는 거고요.
네. 네.
중복 확인 한번 해주세요. 중복 확인.
중복 확인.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사용 가능한 아이디입니다.
가능 아이디인데 이렇게 나오고 이미 가입되는 사람 이게 안 나와요.
네.
그러니까 가입할 수 없는 아이디가 나오니까 두 번 가입은 절대 안 되니까 중복 확인 누른 다음에 회원 성명 여러분의 이름 쓰세요.
네. 어, 이정란.
백계성 목사님, 백계성 이름 맞죠?
네.
<laughs>
은혜의 말걸숙입니다.
해수기. 그 다음에 비밀번호는 여러분 편리한 거 네 자리 정하세요. 여기 비밀번호 찍으세요. 그리고 확인도 확인 한 번 더 해주세요. 옆에 거 비밀번호 네 자리 정하시고 옆에 거 확인.
네.
예? 아, 이런 여기 회원 성명 잘 안 보이시는구나.
이정란. 네, 회원, 회원 비밀번호.
핸드폰 바로 밑에 이름 써야죠. 본인 이름.
번호 확인 한 번 더 눌러.
예, 하, 비밀번호는 한, 확인까지 두 번 눌러줘야 돼요.
그냥 아무거나 목사님 제일 좋아하는 거. 그냥 상관없어 이거는.
이거 적으세요, 목사님. 누른 다음에 예, 적어야죠.
네.
그거 잊어먹으면 안 돼요.
그
비밀번호가 네,
아니, 여기 이 앱 비밀번호. 이렇게 헷갈리면은 우리는 예, 자동으로 일, 이, 삼, 사를 다 했는데 자기 비밀번호 정해서 그러니까 헷갈리면 일, 이, 삼, 사, 사, 일, 이, 삼, 사.
그냥 공 네 개.
이거 누가 훔쳐갈 수도 없어요. 그냥 다 일, 이, 삼, 사,
네, 네. 그냥 네
네, 일, 이,
일, 이, 삼, 사.
글자만 될까?
삼, 사 하든
네 글자만 하면 돼?
예, 네 글자.
공공공공공 하든.
어, 어.
여러분 많이 쓰는 거 하세요. 그 다음에 모집인 코드는 자동 입력되고, 예, 그 밑에 전화번호.
쭉 올라가요?
예, 원래 이게 입력 안 해도 되는데 안 하면 또 안 될 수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카, 모, 추천 정보에서 두 번째 칸에다가 임준 목사님 휴대폰 번호 있죠? 예, 불러, 불러주세요, 목사님.
이, 이게 초대 회원 전화번호 얘기하는 거죠?
어, 아, 목사님 휴대폰 번호 공일공
공일공, 네, 공일공 사칠팔육
사칠팔육
공육팔팔.
공육팔팔 이렇게 누르면 돼요. 공일공 사칠팔육 공육팔팔.
공육팔팔.
예, 그 다음에 입금하시는 분 성함, 여러분 성함 쓰세요. 여러분이 이제 물건 뭐 가맹점 이용할 때, 예, 요 여러분 이름으로 된 계좌에서 이제 입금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롯데리아 가서 만 원짜리 햄버거 먹었다. 그러면 그럴 때 여러분 계좌 이름이 들어간 그 계좌로 입금을 해, 해서 해야 돼요.
목사님, 그, 뭐, 카드, 그 쓰면 목사님 이름 계좌에서 나가는 저기 그
어, 어.
그리고
링크를 하는
카드 나가.
돈도 요 계좌로 다 들어오는 거예요.
연결시켜 놓는 거죠? 다른 분 아니죠?
백개수
음.
직불 카드로 되네.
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직불
그 다음에
뭐 공격하는 거 아니니까.
카드처럼 나오네.
백회수까지 썼으면 밑, 제일 밑에 이용약관 동의함 다 눌러주세요.
알겠네 정말 나도.
제일 밑으로 내려가서
이거
목사님 적으라고 하는 거니까.
보이나요?
우리, 우리 신용카드 같은 거 안 쓰고
동의함
아니 아니.
이걸로 하는 거죠.
회원가입 누르세요.
자, 여기서 동의 들어가는 거죠. 클릭하고 동의죠.
어, 오케이. 회원가입 눌러, 눌렀나요?
네.
그래 이제 회원가입이 됐다가 뜰까? 이렇게 이제 회원카드가 떠야 돼.
동의, 회원가입.
아, 거기, 거기 눌러요. 예, 예, 눌렀어요.
동의 누르고 회원가입까지 눌러야 돼요.
어, 확인, 확인 눌러세요. 이렇게 여러분 회원카드가 떠야
어?
동의만 누르면 안 돼요.
돼요.
찍고 있어야 돼.
어.
어. 찍어야 돼. 이거 찍으랬어.
여러분들 동의만 누르고 왜 안 돼 그러지 말고 동의한 다음에 회원가입까지 눌러야 돼요.
다 했어요. 해줘.
아, 등만 보여도 괜찮아.
자, 요렇게
그러면 이렇게 목사님 모바일 카드가
음성이 들어가.
회원카드가 이쁜 카드가 뜬, 뜬 사람 한번 들어보세요.
만들어져요. 네, 요걸로 목사님이 요렇게
이렇게 뜨면 돼요. 안 뜬 사람은 아직 안 돼. 문제가 있는 거야.
자, 요, 요 가만히 들고 계세요.
다 떴나요? 일단은 뜬 사람 가만히 있어요. 또 해, 해야 될 일 있으니까 가만히 있으세요.
음, 김옥주 됐고,
안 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동의 눌렀잖아요. 회원가입.
백 목사님 일단 가, 갖고 계세요. 이제 됐으니까.
미리 입력한 아이디라고.
번호가 이렇게 많네.
어, 회원 번호가 열여섯 자리예요.
이 아이디 입력해, 아이디가
아, 회원번호가,
동의, 동의 누르,
입력해달라고 그랬구나.
회원번호가 열여섯 살이야?
동의, 동의 누른 다음에 여기 이제 회원 성명
아, 이걸 여기다 썼구만.
그 회원번호 어떻게 해? 아유, 그럼 그, 아니, 그걸 이, 외우고 있어야 돼?
이름하고 그 다음에 여기 비밀번호 두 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두
아니, 병원에 가서
어,
번째 코드에다가 아까 임준 목사님 전화번호
이거 이거만 주면은 또
어,
누르고, 그 다음에 목사님 이름 누르고, 제일 마지막 좀 내려와서 동의 누르면 돼요.
됐어. 아, 그러면 또 그것만 보여주면
회원 이름부터 쓰세요.
비밀번호만 입력하는 거야?
예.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도 어, 목사님 이름 써야죠. 본인 이름. 임준 목사님 공일공 몇 번이죠?
영육팔팔
아니, 아니.
<laughs> 공일공
공일공 핸드폰 번호
사칠팔육에 영육팔팔
사칠팔육 영육팔팔.
영육팔팔.
이거 안 써도 상관없는데 입금하시는 분 성함 성함이 최승남.
영과 육이 팔팔에게 살아라. 영육팔.
아이디를 입력해 주세요라고 쓴 건 뭐예요?
어디?
여기, 여기
본인 아이디 넣어야 돼. 정보를 여기다
그는 본인 아이디 넣는 게 그게 어려워. 그게.
추천 정보로에다가
그게 그래가지고 우리 카톡에다 저장해놔야 돼.
회원, 아유, 목사님 전화,
아, 그거 안 써도 된다니까.
아이디 번호.
전화번호 들어가야지.
아, 그거 쓰지 말라니까.
안 넘어가, 안 넘어가.
비밀번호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중복 확인 다음에
아이디가 목사님 전화번호.
이거 다 했는데 안 넘어가. 영어가 들어가야 되니까 나는 그 이름에 마지막 자 숫자 S K 뭐 오 사 삼
이게 왜 안 떠? 글씨가 근데.
여러분 자녀들은 눈 감고 해요 이거.
아이디 아, 기본 아이디가 또 있어. 아이디 아이디 여기 아이디를
이제 회원카드 이렇게 회원카드 이쁜 카드 떴죠?
이게 인터넷에 들어가면 나오죠?
근데 비밀번호, 비밀번호, 예, 비밀번호 쓰시고, 아, 여기서 이름 쓰시고.
인터넷에, 인터넷에 뜨죠? 어? 인터넷에 뜨죠, 이거? 인터넷에 안 들어, 들어가면 안 나와?
아, 아무 아무나 써.
둘 다 안 해놨어.
핸드폰은 모바일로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아, 아니 인터넷에 애들이 확인하려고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나오냐고.
여기서 안 넘어가는 건 뭐예요?
이 글씨가
아니 목사 아까 회원가입 했잖아요.
아니 여, 여기 여기.
어, 회원가입 눌러보세요.
목사, 목사님 잠깐만요.
근데 이렇게 자꾸 아이디를
아이디
이게 왜 저 글씨가 떠야 되는데 이 여기 안, 글씨가 안 올라와.
거기도 안 가고 여기도 그렇고 기존 회원은 되는데
이거 누구 거예요?
김옥주 목사님.
이, 이게 원래 자동으로 뜨는 건데?
새로운
그러니까 다시 나가서 해봐.
그러면 다시 나가서 다시 들어가야 돼. 그, 그 카톡에 있는 글로 들어가야 돼.
아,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됐어요?
아니 은행이 유, 유희성 목사님 나는 얘 은행이 기업은행으로 되어 있대.
아니 여기도 처음 하니까 그런가 봐.
아, 목사님, 아, 이거는 충전 은행은 목사님 거 아니에요.
열기 다시.
밑에 계좌 입력할 때 입력할 수 있는 그 계좌번호예요, 거기.
지워버렸잖아. 회원명,
거다가 입력하라고.
포인트로 바뀌는 번호 그거라고. 거기까지 시, 신경 쓰지 마세요.
어, 그거는 상관없고.
내 거 예금 두 명 다시 써야 되는 거지?
비밀번호. 목사님 비밀번호
내
예금 좀.
뭐였어?
예금 두 명 다시 써야 되는 거지?
아니, 거기 내비, 아, 원래 거기까지 들어갔어요?
아니 아니 마이페이지 들어가 본 거야.
아, 그래, 거기 다 쓰는 건데 기다려보세요. 뭐, 거기까지 하지 마시고.
기다렸어. 나는 벌 쓰고 있어요, 지금.
공일공.
맞아, 글 쓰고 있네.
<laughs>
네?
저기 저 사람들 봐봐.
아니 이거 뭐 어느 병원에 가면은 그러면은 그
대게 대게 지금. 이거
일, 이, 삼, 사만 하세요.
병원비 낸 데서 뭐 십 퍼센트가 들어오는 거야?
어, 병원비 낸 데서 카드로 하지 말고 이걸로다가 찍으라고.
여기다가 일, 이, 삼, 사, 공, 확인. 한 번 더 해야 돼.
이걸로.
일, 이,
결제를 결제를.
결제를. 그러면 통장에,
그럼 여기 있는 내 통장으로 돈이 나가는 거야?
공, 이거 두 번째가 목사님 자동.
어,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거지.
완전 여기에다가 우리가 어제 말했잖아.
공일공 목사님 전화번호 임정 목사님
이음카드에 넣은 것처럼 여기다.
그러니까 현금으로 내면은
사칠팔육
사칠팔육
현금으로 내면은 거기에 대한 십 퍼센트가 들어오는 거야?
영육팔팔.
입금하시는 분 성함, 목사님 성함이 김진환
다 된대잖아. 저 다이소도 되고, 응.
주세요. <clears throat>
입금 입금하시는 분
커피집도 되고.
아, 아이디 중복하려고
이걸 쓰라 그랬네.
이제 큰 데가 되는 거지, 큰, 큰 데.
그러니까 이 계좌로만 쓰라는 거잖아.
됐습니다. 카드 딱 나왔죠?
난 이런 거 못해. 나도 잘 못해. 머리 아프게 여기서. 머리 아프고 아, 이런
그럼 우리 세대가 뭐 언제 그런 거 다
또 잠자리 눈이 날라왔네.
목사님 비밀번호
추적 코드가 올, 올, 올바로 이거 목사님 잘못 썼구만.
일이삼사.
임준 목사님 핸드폰 번호를 다시 한번 사칠
목사님이 영 네 개야.
그러니까 영 되게
사칠팔육 요거 잠깐만 알려주세요. 물어볼 일이 많이 생기네. 네, 됐습니다.
이마트 아니 아니
아직 입금 카드 나왔죠?
이마트도 되고, 다이소도 되고.
이 카드로만 쓰면은
응.
어, 이게, 이게, 이것만.
다시 내 카드로 적립이 되는 거야?
사칠팔육
카드로, 내 통장으로, 통장으로 전립,
완료. 완료됐어요.
오케이.
적립이 되는 거지, 통장으로.
네, 목사님.
완료했어.
해보시는 성함이
또 갖고 오셔. 해드릴게.
만 원어치 남으면 천 원.
장윤재.
어?
만 원어치 남으면 천 원.
어.
했어요?
자, 또 안 되는 분들 얘기하세요.
다 했어?
어.
다 했어?
어.
한 번만 해놓으면은 여러분 다시 할 거 별로 없어요.
내가 해드릴게. 안 해요?
했어.
카톡으로 추천만 날리면 돼.
이렇게 나왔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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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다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그거 누르고.
성도님들이나 지인분들한테 이제 무료 혜택, 그러니까 무료 의료 혜택 그 어플을 이제 그걸
어. 했어, 했어, 했어.
안, 안 되신 분 다 됐죠?
보내드리는, 예, 고, 그거 알려주세요. 이제 유희덕
어디 이거 누르고
아, 안 된 분.
목사님.
어디 눌러?
안 했어요?
어.
가입했다며.
아니 했는데 그거 삼십 줄 눌렸는데.
괜히 신청해요.
삼분의 이까지 하다가
언니 좀 나와봐.
목사님 뭘 집에 가서 이 줘. 내가 할 거야.
가맹점명은 목사님 성함이에요.
김민수.
김순전.
언니 나와봐.
가입,
뭘 해?
어디가?
내가 내가 하면 되지.
가입하기 눌러야지.
종이 다 했어.
다 했어요?
아니 내가 머리 아파. 전화해서 이거 알려줘요.
다 했어.
그러면 되지.
끝났어요?
전화로 하려면 이제 나 머리 아파.
됐어?
어, 다 했는데.
근데 왜? 다시 또 다시 들어갔어?
아니, 아니,
차이중
컴퓨터를 할 줄 아니까.
됐어요. 야, 다 떴으면 다 떴나요?
패스워드는 뭐야? 여기다 쓰라는 거
몰라요.
목사님, 목, 목사님 건 안 해요?
이름을.
내 거, 나 지금 찍느라고 정신없는데.
어?
아니 목사님은
찍느라고.
이거
이제 내가
나는
이거는 찍을 것도 없어요.
친구 초대를 해줘야지.
그냥 이거 해, 해, 해,
이제 그만해.